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4절에서 14절 말씀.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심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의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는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천사들보다 훨씬 뛰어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천사들보다 훨씬 뛰어나신 예수님이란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의 기록의 그 구조를 좀 살펴보면 두 가지 특징이 보입니다. 하나는 구약 성경을 많이 인용하였고요. 또 두 번째는 이 천사들에 관한 이야기가 매우 많습니다. 특별히 본문은 이 천사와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왜 그리스도께서 탁월하시고 우월하신가라는 그런 비교로 1장 4절에서 14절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좀 문맥적으로 살펴보면서 그리스도와 천사의 이 정말 이 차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가, 탁월한 차이가 있는가, 그러한 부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성경 구절 하나를 좀 보면요. 그 골로새서 2장 18절 말씀에 보면, 골로새서 2장 18절 말씀에 보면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지금 2장 18절 이 골로새서 말씀에 보면 눈에 띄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이 천사 숭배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당시에 이 유대인들 사이 또 히브리인들 사이에 그 유행했던 또 그 사이에 퍼져 있던 그런 사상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 이 어떤 사상인가 하느냐면 이 천사 숭배가 그 당시 그 히브리인들 또 유대인들 사이에 번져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신앙의 혼탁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천사 숭배에 대한 경고를 골로새서에 기록할 정도로 이것이 만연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적 분위기를 간파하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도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또 나아가서 천사가 어떤 존재인가를 지금 쭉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장 14절을 보면요. 히브리서 1장 14절을 보면 이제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여기 천사들의 역할과 또 어떤 위치가 나와 있는데 거기 보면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이 상속자들이 누구일까? 상속자들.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저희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천사라는 존재, 또 천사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이 천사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또 예수님을 위하여 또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그런 사역자고 불꽃이고 바람이다. 그렇게 1장 7절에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1장 12절에도 보면요. 베드로전서 1장 12절에도 보면 복음을 전한 자들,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천사가 영적인 존재이고 특수한 일을 하다 보니까 마치 천사가 상당히 능력이 있고 또 마치 특별한 존재로 많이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천사의 한 존재이거나 또 예수님이 천사의 대장이거나 또 예수님을 천사보다 하대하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바로 그 당시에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신학적인 오류와 또 신학의 그런 혼탁함으로 인하여 오늘날도 이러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 천주교만 해도 바로 그러한 부분이 있죠. 마리아를 숭배하거나 또 베드로를 특별한 권위의 위치에 올려놓거나, 바로 이러한 일들이 바로 이 당시에도 있었고 오늘날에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는 본문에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을까를 또 살펴봐야 되는데요. 5절을 한번 볼까요? 5절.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지금 5절 말씀이 무슨 얘기냐면요, 하나님께서 언제 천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고 말한 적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건 지금 누구에게만 해당되는 표현입니까? 바로 우리 그리스도에게만 해당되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가 독자적으로 이 표현을 창안한 것이 아니라 구약의 시편 기자를 통해서 예언했던 내용을 지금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 1장 5절은 시편 2장 7절을 인용한 구절인데, 시편 2장 7절을 보면요, 시편 2장 7절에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히브리서 1장 5절 상반절을 이 시편 2장 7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근데 이 시편 2편 7절은 누구에게 지금 얘기한 것입니까? 다윗에게 한 얘기입니다. 다윗에게. 근데 거기 보면 너는 내 아들이라. 여기서 이 너는 누구입니까? 바로 오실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낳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낳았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낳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낳았다.
지금 이 말씀을 누구에게 말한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윗에게 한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슨 의미냐면 다윗의 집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그 수많은 사람들의 죄와 또 불순종을 뚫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들 그리스도를 낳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낳았습니까? 누가 하신 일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낳으셨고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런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또 히브리서 1장 5절 하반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도 구약 성경을 인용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중요한 그런 구속적 계약입니다. 이 본문의 배경을 먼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말씀이 어떻게 시작이 되느냐면 다윗이 평생 하고 싶었던 과업이 하나 있었잖아요. 무슨 과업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어하는 그런 다윗의 과업이 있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좋은 궁궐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언약궤는 아직도 장막에 거하고 있구나 하면서 다윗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을 그토록 짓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에게 예언의 말씀을 남기십니다. 바로 그러한 배경 가운데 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사무엘하 7장 11절 말씀부터 좀 살펴보면요. 사무엘하 7장 11절 말씀에 보면요. 하반절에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누가 지으려고 했습니까? 다윗이 지으려고 했어요. 다윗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집을 누가 짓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짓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절 7장 12절에 보면, 사무엘하 7장 12절을 보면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지금 사무엘하 7장 12절 말씀을 잘 보시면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내 몸에서 날, 그 다음에 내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씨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씨. 이 씨라는 것은 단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씨는 누굴 얘기하느냐면 바로 오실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생물학적으로는 여기에 솔로몬이 포함되어 있겠죠. 그런데 솔로몬을 통해서 세워진 나라가 영원했습니까? 솔로몬 아들 때에 그 나라가 분열이 되고 결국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각각 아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멸망되고 맙니다. 무너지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무엘하 7장에서 얘기하는 이 나라는 또 그 나라가 견고하다는 것은 누구의 나라를 얘기합니까? 바로 그 씨를 통해서 이루어질 그리스도의 나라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7장 13절 말씀을 계속 보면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솔로몬 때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을 이제 짓습니다. 근데 그 성전이 영원합니까? 또 나아가서 그 나라가 영원했습니까? 영원하지도 않고 견고하지도 않았어요. 무너졌어요. 실패와 흥망성쇠의 그런 나라를 보면서 아마 백성들은요, 가슴 한편에서 바로 영원한 나라, 흔들릴 수 없는 나라, 견고한 집을 이제 소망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바로 그 소망이 이제 누구에게로 맞닿게 되는 것이죠? 바로 본문에서 얘기하고 또 사무엘하에서 얘기하는 바로 그리스도에게로 이제 맞닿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무엘하 7장 14절 말씀이 오늘 히브리서 1장 5절 말씀 하반절 말씀을 인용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 사무엘하 7장 14절 말씀에 보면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자, 그런데 바로 이 히브리서 1장 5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나는 천사에게 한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1장 5절 말씀은 천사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누구에게만 하셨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에게만 하신 말씀이다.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어서 이 히브리서 1장 6절 말씀에도 보면요. 히브리서 1장 6절 말씀에도 그럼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계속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여기 히브리서 1장 6절 말씀에 보면 이 맏아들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맏아들. 맏아들을 이끌어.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리스도를 여기서는 뭐로 표현했는가 하면 맏아들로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언제적 그리스도를 얘기하느냐면 6절을 계속 보면요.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 이때는 언제를 지금 암시하는 거예요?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오실 때 우리 예수님께서 무엇으로 오신답니까? 맏아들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맏아들로. 이 맏아들이라는 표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맏아들이라는 표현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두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 바로 누구에게만 상속이 이루어지죠? 누구에게만? 맏아들에게만 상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 어제 목사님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삼으셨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맏아들에게만 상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 이 맏아들, 이 맏이라는 의미는 바로 근원, 시작이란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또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의 경영을 상속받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능력과 그런 권위를 다 부여받으셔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제 히브리서 1장 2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말씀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상속과 반열의 명단에 누가 포함되는지 아십니까? 아까 처음에 읽었던 히브리서 1장 14절을 다시 보면요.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을 다시 보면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자, 여기서 저희들을 뭐로 부르고 있죠? 상속자들. 상속자들로 저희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맏아들로 오시는 그리스도 안에 포함시켜 주셔서 상속자의 명단에 저희들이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교리와 이 진리를 저희들이 명확하게 깨닫는다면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우리 입가에서는 그 영원한 미소가 떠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기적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기적. 나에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그리고 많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나에게 힘든 일이 있었을 때 그 힘든 일이 사라졌을 때, 해결받았을 때, 가령 어떤 큰 질병을 앓고 있어요. 그 질병에서 치료받았을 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또 어떤 가정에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이 해결받았을 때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고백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기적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경험하셨습니다. 바로 상속자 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상속자들의 반열에 포함될 수 있는 그런 기적과 같은 은혜를 저희들은 이미 누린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진 이 상속은요, 이 약속된 상속은요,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그런 어정쩡한 상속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목숨을 담보한 확고한 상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나온 이런 우상 숭배, 천사 숭배와 같은 일에 빠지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나에게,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분인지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바로 이런 천사 숭배와 같은 혼탁한 그런 사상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기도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어떠한 사랑을 주셨고 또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약속을 주셨는가를 정확히 깨달으셔서 아무쪼록 올 한 해는 그 어떤 것보다 우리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것을 깨닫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을 하나님 영광의 광채로 삼으셨습니다. 또 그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으로 삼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정확히 깨달으셔서 올 한 해 예수님으로 영원히 미소 짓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네, 말씀 생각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님을 하나님 영광의 광채로 또 그 본체의 형상으로 삼으셔서 그 어떤 존재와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하시고 뛰어나시고 아름다운 이름의 기업을 얻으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저희들 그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또 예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 여전히 내 자신을 바라보며 내 곁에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인지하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잊어버리며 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다시금 우리가 처음 신앙으로 돌아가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 주목하며 예수님으로 인하여 늘 미소 짓고 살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